이렇게 하는 거예요. 집에서 이거 안 될 거예요. 아마 힘들어요. 처음에는. 그러니까 동영상 보고 예 반복하셔야 됩니다. 다음 날짜 가시겠습니다. 4번 문제죠? 4월 28일 날짜입니다. 아니다. 10월 28일이죠? 10월 28일 날짜 내용 읽어보세요. 생산직, 생산직. 이 말 보면 어떤 말이 생각나는 거예요?
음, 500번대.
500번대. 자, 근로자에게 추석 선물을 주기 위해서 포항수산으로부터 선물 세트를 구매하고요. 전자세금계산서를 880만원도 부가세 포함되어 있죠.
네.
대금은 한 뭐예요?
담배.
한백건설의 제품 매출을 대가로 받은 보관중이던 약속금을 배서 양도했죠.
네.
거래처 두 군데 나오죠. 배서 양도하면. 그러니까 배서 양도는 바로 앞에 있는 거래처를 받음으로 찍어야겠죠.
음, 음,
복잡하게 나와 있죠. 자, 유형은 뭘까요? 신용카드 없죠? 현금수송 없죠? 그냥 매입했잖아요.
네.
샀잖아요.
네.
51번. 품목 뭐랄까요? 선물 세트.
선물.
선물 세트. 수량 단가 확인합니다. 없죠?
네.
그냥 얼마예요? 880만원. 시간 조금 오버하겠습니다.
네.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안 나눠주죠?
네.
조심하셔야겠죠? 다시 돌아가서 직접 나누셔야 돼요. 800에 80에. 됐습니까? 예.
네.
그리고 거래처 어디에요?
온,
포항, 수산. 전자 1번 분개 뭘로 하시겠어요? 혼합 들어가겠죠?
혼합,
원재료 뭘로 바꾸시겠어요? 누구를 위한?
공유,
511번 복리후생비 되겠죠? <clears throat> 4번 찍고 110 받으면 되겠죠? 거래처 바꿔야겠죠? 거래처 어디에요? 한백. 되셨습니까? 군데군데 뭐예요? 군데군데 뭐예요? 함정이에요. 요거 피했다가 <clears throat> 요거 피했다가 거래처 입력 안 하는 경우 생기고, 복리후생비 811번 해고 나오겠죠?
음, 음,
이런 실수 엄청나게 하는 거예요. 그냥 연습 지 아무리 많이 해도요, 정신 바짝 차리고 안 하면은 틀리는 경우가 허다할 거예요. 짜증 만땅이에요, 이거. 이 문제같이 진짜 군데군데 뭐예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또 뭐 있어요? 여기 하나. 세 군데를 여러분들이 고비를 넘겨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세 개를 다 피해갈 수는 없는 거죠. 딱 걸리게 돼 있어요. 연습 안 하면. 그러니까 이해가 하셨습니까? 이렇게 입력하는 거예요. 제일 먼저 중요한 게 뭐예요? 샀어요, 팔았어요가 중요한 거예요.
음.
그래야 번호를 선택할 수 있잖아요. 그죠? 자, 마지막 하나만 보고 끝낼게요. 자, 5번 문제 한번 보시면 뭐라 되어 있습니까?
11월 20일.
11월 20일인가요?
네.
제일 입력하기 까탈스러운 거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음,
자, 날짜 찍고 가겠습니다. 날짜는요,
11월 20일.
11월 20일 날짜입니다. 되셨어요?
네.
유형은 샀어요, 팔았어요?
팔았어요.
처분했어. 팔았다만 제가 쓴다 했잖아요.
처분했어요. 아, 네.
처분했죠? 그럼 과세번호 여기 세금 계산서 말고 신용카드 있어요, 없어요? 현금 영수증 있어요, 없어요? 그런 거 아무것도 없죠?
네.
그러면은 그냥 11번인 거예요. 내용은 뭐로 되어 있습니까?
이게,
기계장치 하시고 얼마짜리예요, 여러분? 이거 입력할 때 취득가액 입력하시는 거 아닙니다. 우리 시점은 지금 매각하는 거죠?
네.
매각과 관련된 거니까 매각하는 금액을 입력하셔야 돼요. 얼마에 처분한다 되어 있습니까?
200.
그러니까 200을 찍으셔야죠. 200에 20에 F2번. 거래처 어디에요? 한성?
거처.
넣으셨어요? 전자 맞아요, 안 맞아요?
전자 맞아요.
맞으면 1번. 분개는 많죠? 혼합.
뭐나.
여기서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서 기계장치로 바꾸셔야 되고요. 그리고 저 200을 취득가액으로 바꾸셔야 돼요. 얼마예요? 2500이죠?
음,
됐습니까? 그리고 3번 찍어주고 기계장치란 감가상각 누계액을 또 찾아서 찍어주셔야 돼요. 2340만원이죠, 여러분. 예.
음,
동영상 찍혀 있으니까 요거 순서 잘 지켜야 됩니다. 다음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컨트롤 K를 딱 눌러서 그냥 한번 찍어보는 거니까 2500만원 맞죠? 그게 빼기 방금 2340만원이죠?
네.
빼니까 얼마 나와요? 160 나오죠? 이 160이 장부가액이에요. 얘보다 많이 받으면 이익, 적게 받으면 손실. 이 문제 얼마에 판다고 했어요?
음, 200.
200. 오케이 바리. 40만원 이익 받죠?
네.
그러면 여기다가 4번 찍고 유형자산 처분 이익이 들어가는 거죠. 유형자산 처분 이익 얼마나라고요?
4.
40만원 넣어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대금 전부 다 뭐 한다고 적혀 있어요? 끝에 읽어보세요. 30일 후에 받기로 했죠. 미수금이죠? 3번 찍고 120번 미수금 이렇게 찍으셔야 되는 거예요.
음,
이게 제일 복잡해요, 여러분. 요 순서는 전에 분개 정리할 때 했었죠. 1번, 2번, 3번, 4번 그 순서로 찍으셔야 됩니다. 그대로 안 찍으면 차익 발생해요. 아셨죠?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하나 안 찍을 거예요. 마지막 문제는 뭐였나요?
수고하셨습니다.
한번 볼까요? 간단하게.
해외 거래니까,
수입이다, 그죠?
네.
찍고 갈까요? 나누세요, 그냥.
아,
수입은 55번 찍고 넘어가면 되죠?
음,
됐습니까?
네.
그러니까 여러분 이번 주에 꼭 해야 될 게 뭔지 아시겠죠? 일주일 남았다, 그죠? 그러니까 10개 이상은 찍으셔야 돼요. 본인 스스로가. 조금 한 일주일이 부족한 감이 좀 있죠, 그죠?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앞에 것도 많이 해가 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중간에 시험이 껴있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 생기니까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 현실을 적응하시려면 악착같이 푸셔야 됩니다. 됐죠? 내일 하루 남아있죠? 이번 주 오늘 금요일인 줄 알았어요. 착각했네.
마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집에서 뭐 하셔야 돼요? 실기 연습 좀 하셔야겠죠. 공개도
안 주시나요?
또 오늘 또 못했네. 정신이 팔려가지고. 이거 나눠드릴게요.